뭐 국장 탈출이 지능순이라고 이게 바닥을 맺는 거예요. 대바닥은 여기서 내가 얘기했잖아요. 이 말은 대바닥을 얘기한다. 한국 시장 대폭등 시장이다. 그죠? 돌아와라 서학개미들아. 뭐 미국가 미국 애들 그냥 이런 거 안 나오잖아.
그쵸.
테슬라 이런 거 나오냐? 테슬라 이런 그림 나오냐고. 참 미치겠다 애들 참 뭐라고 말할 수는 없고. 미국에 물린 사람들은 이거 꼭 봐야 돼. 이 책 보면 미국에 왜 물렸는지 나와. 최적의 타이밍을 잡는 법이잖아. 여기 뭐라고 써서 진짜 정보는 차트에 있다.
차트에 있다.
좀 써주세요 여기 채팅창에. 진짜 차, 진짜 정보는 차트에 있다. 여러분도 필사하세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높은 가격에 사서 더 높은 가격에 판다. 자, 그럼 그러면 말이야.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은 비싸다는 거야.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가는 종목 정배열해서 이런 데서 사야 돼. 갈 때 더 주고 자꾸 밑에를 사면 어떻게 돼? 저점 깨고 되자. 여기 싸다고 사니까 어때? 저점 깨고 내려가서 카카오에 다 물 먹었잖아. 지금 이차전지 물 먹고 있잖아. 자, 갈 때 무서워도 더 주고 사야 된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차트에 다 잡이 있는 거야. 싸게 살려니까 자꾸 떨어지지. 더 주고 살려고 돈을 버는 거야. 자, 돈을 진짜 주고 돈을 벌고 싶니? 그러면 높은 가격에 사서 높은 가격에 팔라고 마음을 먹어야 돼. 아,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여기 저 중요한, 그래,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 부자아빠 제자들이 만든 계좌 이거 보라고, 이거, 이거. 이 계좌 좀 봐. 이게 지금 이천십팔 년부터 이게 계좌인데 이게 지금 구십육억이잖아. 구십육억인데 이게 번 거 봐, 여기. 수익률. 이십팔 년에는 마이너스, 십구 년에는 칠 퍼센트, 이천 년에는 이 삼십구 퍼센트, 이십일 년에 구 퍼센트. 그래서 일억 팔천 먹었었는데 이십이 년에 장이 나빠서 이십 퍼센트를 잃었어요. 그래서 일억 사천이 날아간 거야. 그러다가 이십삼 년에 에, 또 칠 퍼센트 먹어서 구천칠백만 원 됐다가 이천사 년에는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일육 먹었죠. 근데 올해, 올해 얼마 안 됐는데, 근데 중요한 건 이 배당이에요, 배당. 이 배당이 매해 들어온 거 보세요. 여기서는 그냥 별, 별, 돈 또 이래도 배당 들어오는 거 보시라고. 배당이 여기 팔백, 구백, 삼천칠백, 구천팔백, 일억 오천, 일억 육천, 일억 구천, 작년에는 이억이 넘었죠. 배당만 팔억, 배당만 팔억 받았다니까. 이거는 수익률하고 무관한 거예요. 이거는 별도로 이거는 챙겨 먹는 거. 그죠? 배당을 잘 주는 가치주들이 결국 수익이 이렇게 나서 올해 어떻게 될까요? 오늘 내, 내일까지 대세상승이 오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한 이백억 되겠죠, 이 계좌. 그죠? 이렇게 팜피시템이 이렇게 유명한 거니까 여러분이 따라 하시면 돼요. 자, 중요한 건 배당, 가치주가 수익률 안 나고 본전하고 있어도 엄청난 배당이 들어오죠. 이 배당을 모아보세요. 그래서 여러분 배당을 우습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에, 주도주 비쌀 때 사면 손실 난다. 자, 주도주도 카카오가 봤죠? 이천일 년 고점을 넘어야 된다니까. 자, 그러면 여기가 이천일 년이죠. 이천일 년 고점을 넘었어, 안 넘었어? 이번 장에 돈 벌려면 이천일 년 고점 넘어야 된다니까. 자, 그러면 미래에셋증권 쳐보세요. 이천일 년 고점을 넘어야 돼. 이천일 년 고점 못 넘어가 듣고 있으면 되지는 거예요. 이천일 년 고점 넘었지? 현대 마린 엔진 이천일 년 고점 넘었어, 안 넘었어요? 이거 오늘 정부 차트 강의 진짜 귀한 거 다, 다 풀어준다. 한화에어로 돈 벌고 싶니? 이천일 년 고점 넘은 종목만 사란 말이야. 전고점 돌파하고 더 주고 사야 돼. 그래서 고점을 돌파해서 더 주고 사야지. 더 주고 살 때만 여러분이 주도주는 더 주고 사야 된다. 더 주고 사서 더, 주, 더 받고 판다. 근데 이거 갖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 사잖아. 아, 떨어지면 어떻게 해? 주식으로 돈 벌고 원하면서 떨어지는 걸 생각해? 용기야, 용기. 용기가 없으면은 수익이 없어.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 최고의 종목도 고점에 사면 손실이다. 핵심은 언제 사느냐가 중요하다. 여러분 지금 이차 전지나 미국 가지고 지금 고생하는 분들 고점 안 남았잖아요. 자, 미국 거 하나 볼까요? 미국 팔아야 되는 이유. 자, 그럼 여기서 테슬라 한번 치세요. 미국 치고. 자, 이천일 년이 아니라 작년도 못 넘었다 지랄하고. 그지? 이거는 작년도 못 넘었어. 여기. 지금 가, 가는 종목들은 이걸 다 넘고 있어야 돼. 네가 왜 예측하고 지랄해 간다고. 지난 그 저도 못 넘었는데. 자, 엔비디아. 엔비디아도 고점 못 넘었잖아요. 전부 죽어가고 있는 종목을 만지면서 돈 벌길 바라? 추세가 망가지면 죽는 거예요. 주식도 모르면서 남의 돈을 먹겠다고. 그런 사람들은 정신 차려! 이 이십일 년 고점 넘지 못한 것들은 근다리는 것들은 하수들이야. 아직 시세가 뭔지도 모르면서 공부도 안 하고 남의 돈만 처먹겠다고. 아, 해봐 해봐. 가진 거 다 뺏길 테니까. 알았죠? 어, 사부님이 나머지 우리 로버트 형님하고 진행할 거예요.
이 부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시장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장이 너무나도 어려웠잖아요. 코스피가 이천이백 포인트를 깨고 또 그 이유들도 뭐 미국발 금리 쇼크부터 해서 별의별 리스크가 참 많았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새 정부 출범과 함께 오늘 코스피가 말도 안 되는 폭등장을 보였습니다. 이 미래에셋이라던가 케이비금융이라던가 현대건설이라던가 한화라던가 두산이라던가 말도 안 되는 가치주가 올라가는 장인데,
음. 마치 새 정부가 출범하는 걸 환영하듯이. 예.
음, 근데 많은 분들이 아직 못 믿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의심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근데 저도 공감이 돼요.
맞습니다. 음.
이해는 돼요.
너무 많이 당했잖아요.
예.
<laughs>
사실 지금까지는 이 박스권 매매를 하신 분들이 돈을 벌었어요.
음. 음.
네, 인정합니다.
음.
근데 지금부터 과연 그렇게 매매해서 돈을 벌 수 있을까? 지금까지 그렇게 해서 돈을 번 분들은 생각을 좀 달리 해봐야 되는 게, 이 첫 번째로 외국인들이 코스피에 컴백을 했다는 겁니다.
음.
더 재밌는 거는 선물, 그러니까 주식을 사들이는 돈보다도 코스피 이백을 기반으로 한 이 선물을 많이들 사들이고 있더라고요.
음.
이 선물은 사실은 미래 가격이잖아요. 근데 그게 종합지수에 티가 안 나요.
음.
더군다나 지금 삼성전자가 올라가지 않는데, 상승하지 않는데 코스피가 말도 안 되는 폭등세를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음. 다른 종목들이.
역시나 두 번째, 이 새 정부 수혜주, 이 기대감이 크거든요.
음. 음. 음.
소위 얘기하는 저피 종목군들, 저피비알, 저퍼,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좀 생각을 좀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더군다나 오늘도 외, 외국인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죠. 예.
맞습니다.
음.
최근 들어서 이렇게까지 많이 매수세가 들어왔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음.
어, 근데 사실 너무 안타까운 거는 이 트럼프발 리스크 사월 칠일, 사월 구일의 조정이 저는 너무 아쉬웠어요.
음. 음.
만약에 그 조정이 없었다 그러면 우리도 일본처럼 혹은 항생, 혹은 베트남, 혹은 브라질처럼 이제 신고가까지 갈 수 있지 않았을까 했는데, 뭐 늦은 만큼 빨리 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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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질. 음. 음. 환율에 대한 부분도 있으니까요. 그죠? 예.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역시 value up인데, 이 배당이 아까 계좌도 보여주셨는데 이 배당 가만히만 갖고 있어도 배당이 점점 점점 늘어나더라고요.
음. 음.
근데 과연 여기에서 실적이 반영이 되면요.
음.
그러니까 한국 경제가 지금 마이너스 저성장이라고 하잖아요.
음.
나빠질 게 없어요, 더 이상.
이거는 과연 정말 과거 몇 년 전부터 아주 우리나라의 증시의 고질적인 문제였잖아요. 예.
더군다나 저 경제가 더 이상 추락할 게 나빠질 게 없기 때문에 돈을 풀고 추경을 하고 과연 그 돈이 이번에 또 부동산으로 갈까요?
음.
이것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대통령이 이번에 후보자 시절 때부터 공약으로 내건 게 아, 믿어달라.
음.
주식 그대로 내버려두지 않겠다.
음.
저는 많은 분들이 또 여기서 믿음이 정치적인 색깔에 따라서 있고 없고 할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지금까지 흐름으로 봤을 때는 더 이상 떨어질 게 없다.
음.
그러니까 안전마진이 있기 때문에 이 value 이거 하나 믿고도 배당만 믿고도 지금 한번 베팅해볼 만하다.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새 정부가 출범하면서, 어, 유보율만 쌓고, 아, 주주들에게 이익을 돌려주지 않는 회사들은 이 법적인 어떤 제재를 가하겠다는 어떤 그런 뉘앙스를 줬잖아요.
그럴까요? 또 이번에 또 주가 조작하면은 작살 낸다고 하니까요.
예, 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음.
한번 이것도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음.
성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너무 많이 올라서 손이 안 나가요라고 하셨는데요.
음.
공감합니다.
음.
근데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또 물릴까 봐, 손실 볼까 봐 그게 걱정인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 딱 이 생각을 해야 돼요. 백 퍼센트 이미 올라간 주식을, 더블 올라간 주식을 더 주고 살 수 있는가?
음. 음.
난 자신 없어.
음.
내려올 것 같아. 그러면 역배열에서 매물대를 돌파하고 있는 종목군들, 소위 얘기해서 두 번째, 이 새정부 수혜주, 저피 종목군들이 많아요.
음. 음. 음.
미래에셋증권 같은 증권주도요, 한 달, 두 달 뒤로 되돌아가면요, 바닥이었어요. 이제 막 천일선을 돌파하면서 바닥을 다지는 종목이었다고요.
음.
근데 그 종목군들이 또 안 나올까요? 전 또 나온다고 봐요.